안녕하세요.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입니다. 저 앞에 내서 호계 하늘채 2차가 있고 그 뒤로 또 국제 아파트가 보이고요. 광려천 건너 맞은편에 오늘 소개할 식당이 떡하니 있더라고요. 자주 지나다니는데 여기는 맛집인지 또 몰랐네. 영업시간은 아침 8시부터 밤 9시까지고요. 아침 식사 되는 건 또 개꿀이네. 브레이크 타임은 4시부터 5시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일 2시 좀 안 돼서 간데 뭔데 손님 이리 많긴 있나? 진짜 내만 모르고 있었던 맛집인갑다. 모둠밥, 돼지국밥, 맛보기 보쌈을 주문했고요. 돼지고기하고 배추, 국내산 고춧가루는 중국산 사용하시네. 소심한 저한테는 셀프 코너가 있는 게 더 마음이 편하고요. 셀프 코너의 특이한 점은 소면이, 이 소면이 무한리필 대박. 아싸, 눈치 안 보고 소면 더 먹을 수 있는 거 좋고요. 테이블에는 들깨가루, 벌건 양념 다대기, 소금통, 고춧가루 멀건 전구지 무침하고 겉절이, 양파 땡초마늘 국밥 3종 세트바리하고 새우 쌈장, 아삭하게 곁들이 먹기 좋았던 깍두기, 첫 세팅에도 소면이 나와 주네요.
나왔나?
수육을 주문해서 나온 것 같은 쌈하고 양파 소스, 그리고 상추하고 깻잎파리, 맛보기 보쌈 17,000원. 직접 무친 것 같은 무채하고 순대하고 수육이 기름이 반질이하게 살코기 비율도 좋고 두께도 두툼하게 요거 기대된다. 밥은 좀 비스무리한 게 좀 섞여 있고요. 돼지국밥하고 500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모둠밥 9,000원. 추운겨울에 요거를 쩔쩔 끓는 툭살이에 나오는 돼지국밥 비주얼 진짜 이거 우짜끼고, 일단 모둠이라고 그러니까 건더기가 별신이 더 든든하게 들어있는 것 같네. 국물은 내 피부처럼 뽀얀게 돼지 사골 푹 안에 것 같고요. 초반부터 소면 아낌없이 팍팍 넣어 먹어줍니다. 소면 무한리필이 되니 뭔가 든든하더라고요. 요래 소면의 겉절이 오다 싸서 한 젓가락 딱 먹어주면 이게 꿀이가 이게 뭐고, 국밥이 살짝 간이 되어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진짜 간이 거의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리저리 넣어 간을 맞춰야 하고요. 저는 국밥에 밥을 바로 안 말고 김치하고 밥하고 먼저 아이스 브레이킹 좀 해주고요. 국밥을 요 국처럼 요래 떠먹어주면서 식사 시작.
라고 뭐
따로 국밥이라 밥이 국물이 완전히 스며들 때까지 말고 또 말아주고요.
유명하네.
모든 국밥 안에는 살코기하고 오소리 감투하고 순대가 들어있네.
살코기, 오소리 순대.
밥을 말아둔 국밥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좀 주고 순대부터 먹어봅니다. 순대는 뭐 고마 순대맛. 비주얼 깡패였던 수육이 기대가 되더라고요. 일단 무채가 적당히 꼬들한 양념맛도 괜찮았고요. 역시 수육이 보통이 아니네. 비싼 국내산 삼겹을 내어주는 것도 대단하신데 두툼한 두께감에 무색하게 진짜 부드럽고 고기의 구수한 풍미도 잘 살리고 요거 진짜 맛돌이다이. 목전지도 맛있지만 비계와 살코기의 조화로운 조합인 삼겹살에 비빌 바는 소 아니지. 역시 최고의 레시피는 좋은 식재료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간만에 입에 맞는 수육을 맛볼 수 있어서 살짝 설레었고요. 국밥에 다대기 잘 안 넣는데 수육을 먹으니 얼큰한 국물이 땡겨서 다대기 추가해서 넣어봤습니다. 이 집은 육수에 자신 있는지 간이 거의 안 되어서 나오더라고요. 밑간을 안 했는데도 미세하게 날 수 있는 돼지국밥만의 궁금한 냄새도 진짜 잘 잡았네. 돼지 사골로 구운 국물이 깊고 진한데 또 뒷맛은 깔끔한 게 또 특징이지. 수육 먹으라고 나온 무말랭이 또 넉넉하게 나와서 국밥하고 먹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밥 먹는 동안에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길래 시간을 봤는데 번화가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점심시간도 지나서 2시쯤 되었는데 꾸준히 장사가 잘 되는 거 보니 진짜 내만 몰랐던 숨은 맛집은 맛집인가 보네. 주위에 돼지국밥집들이 천지 빽깔인데 이 파도 파도 맛집들이 또 있는 것도 신기하고요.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땡초 다진 것도 있으니 넣어 드셔도 되겠더라고요. 돼지국밥은 진짜 나무랄 데 없는 정석 같은 맛이라 오히려 큰 감흥은 없습니다. 수육은 확실히 다른 곳들과 차별되는 맛이 있어서 더 잘 먹었고요. 돼지국밥은 스타일이 다를 뿐 어디가 제일 맛있다 순위를 가리기가 쉽지 않죠. 내서 쪽에는 돼지국밥집들이 몇 군데 있기도 하고요. 저저 함안 산이 넘어가는 길에도 꽤 괜찮은 돼지국밥집이 좀 있기도 하지. 일부러 먼 길 찾아와서 먹을 만큼 소름 끼치기만 맛있다 하기는 좀 그렇고, 예. 뭐 그러기에는 동네마다 그럴싸한 돼지국밥 맛집들이 한두 군데 또 있다 아닙니까? 근데가 후치살처럼 보이 벅벅할 거라 생각했는데 잘 구웠는가 제법 보들이 했고요. 돼지머리를 푹 구운 국밥 별실이 안 좋아하신다면 여기는 또 더 괜찮겠네. 예. 잘 구운 설렁탕 느낌도 나는 것이 호불호 없이 다들 좋아할 만한 딱 그런 맛이네. 예. 국밥도 맛인데 겉절이까지 맛있으면 이건 뭐 답도 없지. 예.
아, 따라 이 오소리 감투 사이즈 보소. 저 정도 크기면 살짝 질길 법도 한데 저것도 보들이하게 잘 삶아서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생양파에 쌈 싸먹는 수육 먹어봤어요? 안 먹어봐도 다 아는 맛있는 그 맛 맞고요. 국밥 맛인데 수육까지 맛있기 있기 없기, 여기는 있기. 여름에 밀면도 많이들 드신다고 하는데 이런 정성이면 밀면 맛도 은근 기대가 되더라고요. 양이 살짝 부족하면 소면 추가해서 먹어도 되고요. 국밥 자체 양도 제법 든든하더라고요. 돼지국밥 맛집들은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걸 또 한번 느끼면서 깔끔하게 한 그릇 뚝딱 해비네예. 내서 호계 팔봉 국밥집에서 오늘 하기 잘 먹었습니다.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좀 눌러주이소.